한 번쯤 이런 순간 있으셨죠? 너무 좋아서 너무 뜨거워서 도망치고 싶을 만큼 강렬했던 그 감정. 살려달라는 말이 진짜 고통이 아니라 감당하기 어려운 쾌감일 수 있다는 거. 오늘은 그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속 감정의 언어를 20년 넘게 들여다봐 온 중년 상담가 이정희입니다. 오늘은 전문가이자 여자로서의 시선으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행위보다 중요한 건 느낌을 주고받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기술은 크기나 힘이 아니라 감정의 흐름을 읽는 감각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왜 갑자기 멈춤에 떨리는지, 어떤 리듬이 상대의 마음을 열게 만드는지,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신호를 어떻게 읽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여자가 살려달라고 말한 멈춤의 순간. 때로는 가장 강렬한 감정은 멈춤에서 비롯됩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체적인 교감이 점점 무르익어가는 그 찰나 갑작스러운 멈춤은 단순한 중단이 아니라 감정을 폭발시키는 방아쇠가 됩니다. 실제로 한 여성이 살려달라는 말을 할 정도였다는 경험담도 있습니다. 그건 고통이 아닌 너무 강렬해서 감당하기 어려운 쾌감의 경계에서 나온 감탄사였습니다. 이런 멈춤의 순간은 본능적인 감각이 작동한 결과입니다. 남성이 이끌어가는 흐름 속에서 어느 순간 그가 갑자기 멈췄을 때 여자는 예상치 못한 감정의 파도를 맞게 됩니다. 마치 밀려오는 파도가 멈췄다가 다시 덮쳐오는 것처럼 긴장과 기대가 한데 얽히며 전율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충분히 몰입된 상태에서 멈춰야 하며 그 전까지의 흐름이 리듬감 있게 쌓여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데이트 중 가볍게 장난치던 분위기에서 갑자기 진지한 눈빛으로 상대를 바라보며 손을 살며시 잡는 순간, 단지 스킨십을 멈춘 것만으로도 상대는 감정의 깊이를 실감하게 됩니다. 이처럼 멈춤은 단절이 아닌 연결을 위한 장치입니다. 빠르게 가던 감정을 잠시 멈추면 그 여운이 훨씬 더 깊게 스며듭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여자는 느낍니다. 단순히 욕망이 아니라 자신을 읽고 있는 누군가의 존재를요. 당신은 어떤 타이밍에 멈추고 계신가요? 멈춤은 기술이 아니라 감각입니다. 경험이 쌓일수록 상대의 호흡을 읽는 능력이 생기고 그로 인해 더 강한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잊지 마세요. 때로는 가장 센 자극이 정지에서 옵니다. 2. 천천히, 깊게, 갑자기 박는 리듬의 기술. 리듬은 음악에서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성 간의 교감에서도 리듬은 감정을 흔들고 분위기를 지배하는 숨은 기술입니다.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는 관계는 금방 지칩니다.
반대로 리듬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은 상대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만듭니다. 그 핵심이 바로 천천히, 깊게, 그리고 갑자기라는 세 가지 박자의 조화입니다. 천천히 시작하는 건 심리적인 경계를 허무는 첫 단계입니다. 첫 스킨십이나 눈맞춤, 손끝의 터치조차도 느리게 다가가면 상대는 더 깊이 느낍니다. 대구에 사는 52세 이모 씨는 소개팅으로 만난 여성과 두 번째 만남에서 처음 손을 잡았는데요. 너무 서두르지 않고 손등을 천천히 쓰다듬다 손을 감싸주었을 때 그 여성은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다고 말했답니다. 그 다음은 깊게입니다. 단순한 접촉을 넘어서 상대의 감정을 파고들어야 합니다. 말없이 바라보는 눈빛, 말의 여운을 남기는 침묵, 진심 어린 관심이 바로 깊이의 표현이죠. 상대가 나를 진심으로 알고 싶어 하는구나라고 느끼게 만드는 순간 관계는 한층 깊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끗 차이, 갑자기입니다. 너무 예측 가능한 흐름은 지루함을 낳기 마련입니다. 적절한 순간에 살짝 변화를 주면 그 놀라움이 감정을 더 크게 흔듭니다. 예를 들어 웃고 있던 중 문득 진지한 표정으로 사실 널 계속 보고 싶었어라고 말해보세요. 갑작스러운 진심의 고백은 상대에게 강한 여운을 남깁니다. 이처럼 천천히, 깊게, 그리고 갑자기의 리듬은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상대의 마음을 흔들되 무너지지 않게 다루는 섬세한 기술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리듬으로 사랑을 나누고 계신가요? 느리게, 깊이 있게, 그리고 가끔은 예고 없이. 그 리듬이 진짜 감정을 만들고 평범한 관계를 특별하게 바꿔줍니다. 3. 오르가즘 직전 미치게 만드는 애태움의 미학. 사람의 감정은 바로 눈앞에 있을 때보다 닿을 듯 말 듯한 순간에 가장 강하게 움직입니다. 이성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스킨십이나 자극보다 오르가즘 직전의 그 애태우는 시간이야말로 진짜 미학이 깃든 구간입니다. 애태움은 긴장과 기대를 오가는 감정의 진자입니다. 상대가 언제 다가올지, 어떤 감정을 꺼낼지 예측할 수 없는 순간들. 그 조마조마함이 두근거림으로 바뀌고 결국 감정을 폭발시키는 기폭제가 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49세 김모 씨는 이성과의 데이트 중 손끝이 닿을 듯 말 듯한 거리에서 오랫동안 눈을 맞췄던 기억을 꺼냅니다. 그날은 손 한 번 제대로 잡지 않았지만 집에 돌아오고 나서야 심장이 진정됐어요. 그 감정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혼란스러웠다니까요. 라고 회상하죠. 이처럼 육체적 접촉이 없어도 감정을 고조시키는 애태움은 사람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욕망을 정제된 형태로 끌어올립니다. 말없이 바라보는 시간, 가까이 다가가다 다시 물러서는 동작, 살짝 머뭇거리는 입맞춤. 이 모든 것이 감정의 밀당이 아니라 상대를 존중하는 하나의 예술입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너무 빠르면 놀라움은 줄어들고 너무 느리면 지루함이 생기죠. 하지만 적절한 애태움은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상대를 미치도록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러다 마침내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 그 임팩트는 몇 배로 커지는 것이죠. 여러분은 혹시 너무 빨리 도착하려고 하진 않으셨나요? 애태움은 목적을 늦추는 게 아니라 도착의 가치를 높이는 과정입니다. 그 시간을 함께 즐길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깊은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4. 단순한 움직임은 이제 그만. 지루함이 만든 이별. 모든 관계는 익숙함과 친밀함을 원하지만 동시에 지루함은 그 관계를 서서히 무너지게 만듭니다. 특히 이성 간의 친밀한 관계에서 반복되고 뻔한 행동은 감정의 온도를 서서히 식게 만듭니다. 항상 똑같아서 이제는 설레지 않아요 라는 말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마음이 떠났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남편과 20년을 함께했지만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 사람 손길이 어떻게 다가올지, 그 말투가 어떻게 흘러갈지 너무 잘 아니까 더는 심장이 뛰지 않더라고요. 그 익숙함이 편안함이 아니라 지루함이 된 순간이었죠. 이런 단순함의 문제는 육체적인 부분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감정 표현, 대화의 방식, 일상의 스킨십까지도 너무 예측 가능하면 더 이상 긴장도 설렘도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변화를 갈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극적인 변화만이 답은 아닙니다. 아주 작은 디테일만 달라져도 관계는 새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손을 잡는 방식, 눈을 바라보는 시간, 대화의 주제를 조금만 바꿔보세요. 오늘따라 뭔가 다르네 라는 느낌 하나만으로도 감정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반복이 만든 이별은 사실 관심의 부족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상대를 여전히 궁금해하고 있는지, 그 사람이 오늘 어떤 감정일지 들여다보고 있는지. 이런 관찰이 사라지면 결국 아무리 뜨거운 관계도 식게 되어 있죠. 여러분은 오늘 어제와 똑같은 방식으로 사랑하고 계신가요? 지루함을 깨는 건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사소한 관심입니다. 그 한 끗 차이가 관계를 지켜줍니다. 5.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여자의 초대장. 여자는 모든 걸 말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수많은 신호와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도 진짜 유혹은 말이 아니라 눈빛, 숨결, 몸의 미묘한 움직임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은 초대장처럼 조용히 건네지죠. 말은 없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신호. 그것을 읽어내는 사람이 진짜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서울에 사는 46세 이모 씨는 어느 날 오랜 친구였던 여성과의 술자리에서 잊을 수 없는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그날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갑자기 눈을 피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조용히 바라보는데 그게 오히려 다가와도 되라는 신호처럼 느껴졌어요. 말 한마디 없었지만 그 시선은 무엇보다도 강한 메시지였습니다. 여자의 초대장은 이렇게 조용히 도착합니다. 말보다 행동, 표정보다 분위기로. 상대가 자리를 비켰을 때 살짝 남긴 체온, 가볍게 스친 손끝, 조금 더 가까이 다가오는 몸의 방향. 이 모든 것이 말 없는 yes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호들은 결코 명확하지 않기에 눈치 없이 흘려보내기 쉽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감각입니다. 그 신호를 받아들일 수 있는 민감한 감정의 안테나. 자신의 욕망에만 몰입한 사람은 절대 이 초대장을 받지 못합니다. 여자는 자신을 느껴주는 사람에게만 마음을 엽니다. 말하지 않아도 자신의 마음을 읽어주는 사람에게 깊이 빠져들게 되죠. 여러분은 그런 무언의 초대장을 받아본 적 있나요? 그 조용한 감정의 언어를 읽어낼 수 있다면 말보다 더 뜨거운 연결이 시작됩니다. 진짜 친밀감은 그렇게 말없는 신호에서 태어납니다. 크기나 힘, 눈에 보이는 것들만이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진짜 기술은 읽는 힘에서 시작됩니다. 상대의 호흡을 읽고 감정을 살피고 말 없는 신호를 눈치챌 수 있는 사람. 그런 이들이 진짜로 깊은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는 흔히 말해줘야 안다고들 하지만 진심이 통하는 관계에서는 말보다 더 강한 언어들이 존재합니다. 눈빛, 멈춤, 리듬, 애태움, 초대장 같은 감정의 언어들 말이죠. 이번 이야기에서 우리가 함께 나눈 모든 기술은 결국 느낌으로 상대를 존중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사랑은 테크닉이 아니라 감각입니다. 그 감각은 상대를 세심하게 바라보고 마음의 결을 읽으려는 노력에서 자랍니다. 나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만큼 상대의 감정을 읽어주는 것이 더 큰 매력이 됩니다. 여러분도 이제 더 이상 말만 듣지 마세요. 말하지 않은 것을 보려는 감각, 그 섬세한 기술을 길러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오래가는 관계의 시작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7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